안녕하세요, 아동부 친구들.
아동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어, 어? <laughs> 전도사님, 그 머리 위에 왕관은 뭔가요?
왜요? 왕관 왜요?
어, 어, 왜 왕관이? <laughs>
아, 이거요. 이거 오늘 점심에 버거킹 가서 햄버거를 먹었는데요. 이렇게 왕관을 주더라고요. 어때요? 친구들, 어때요? 선생님 잘 어울리나요?
와, 전도사님, 그 왕관을 보니까 왕의 대관식이 생각이 나는데요.
네? 갑자기요?
아니, 오늘 말씀이 왕의 대관식과 관련이 있거든요.
왕의 대관식을 제가 직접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는데, 전도사님은 왕의 대관식을 잘 아나요?
네, 아, 그래 설명하기 전에 전도사님, 혹시 영국의 여왕이 누군지 알고 계시나요?
당연하죠, 전도사님. 영국의 여왕은 엘리자베스 이 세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은 그 엘리자베스 여왕이 언제 여왕이 됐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이거 좀 생각해봐야겠는데, 음, 천구백오십삼 년?
오, 아, 맞아요, 전도사님. 어, 잘 알고 계시네요.
오.
자, 우리가 지금부터 그때 대관식이 이루어진 웨스트민스터 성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도사님, 여기가 웨스트민스터 성당 내부인가요?
네, 이곳은 천육십육 년에 윌리엄 일 세가 처음 왕위에 오른 뒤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삼 년에 엘리자베스 이 세가 여왕에, 여왕에 오르기까지 약 구백 년 동안 대관식이 열렸던 장소예요.
아, 전도사님, 아까 설명하지 못했던 그런 대관식에 대해서 저희한테 조금 자세히 알려주세요.
네, 알겠어요. 자, 대관식이란 왕자나 공주가 공식적으로 그 나라의 왕 또는 여왕이 되는 예식을 말해요. 이 왕자나 공주는 대관을 치른 후에야 비로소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릴 수 있지요. 전도사님, 그렇다면 대관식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음, 글쎄요. 음,
음, 대관식 하면은 역시 그 왕의 머리에 왕관을 얹고 왕좌에 앉는 순간이죠.
음.
그러면 모두가 왕에게 무릎을 꿇고 왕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존경과 복종을 표현하는 것이죠.
어? 전도사님, 근데 잠시만요. 지금, 저기 지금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지금 왕관을 쓰려고 하는데 지금 그 장면 맞죠?
음. 네, 맞아요. 오, 오, 오.
오, 그래서 좀, 좀 조용히 좀, 좀 더 지켜봐요. 어, 전도사님, 아까 오늘의 말씀과 우리가 지금 함께 본 이 여왕의 대관식이 비슷하다고 하셨는데 연관이 있다고 했는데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네, 지금부터 어, 같이 광야에 있는 세례 요한을 한번 만나러 가보죠.
자, 여기 보이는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의 선지자였어요. 그는 유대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했지요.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광야에서 외쳤어요. 이 소리를 들은 사람들은 요단강으로 나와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다시는 짓지 않고 용서를 빌며 물로 죄를 씻었어요.
음.
이것이 그 당시의 세례였어요.
오. 어, 요즘 세례는 물로 죄를 씻고 하나님 앞에서 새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전사님, 어, 요한은 그러면은 사람에게 물로 세례를 주는 일을 했던 사람인가 봐요.
네, 맞아요. 전사님. 그래서 요한은 그냥 요한이라고 하지 않고 세례 요한이라고 불렀어요.
아.
한 청년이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아무도 어, 이스라엘의 시골 갈릴리에서 온 이 청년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세례 요한은 한눈에 그가 누군지 알아보았어요.
어, 전사님, 저도 알 것 같은데 지금 다가오는 그 청년 바로 예수님 맞죠?
네, 맞아요. 예수님은 세례를 받기 위해서 이곳 요단강에 오신 거예요.
어, 전사님, 세례는 물로 죄를 씻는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어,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으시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세례 요한도 어, 처음에 예수님 보시고 어, 손사래를 치면서 오히려 제가 세례를 받아야지 어떻게 세례를 줄 수 있겠냐면서 거부를 했었어요.
저라도 그랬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다 같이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게 되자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아니, 저 사람은 도대체 누구이기에 세례 요한이 저렇게 겸손히 대하는 걸까라며 그 광경을 보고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어, 예수님의 세례는요, 다른 사람들과 달리 세례 요한이 조금 더 특별하게 어, 세례를 베풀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조금 더 호기심 있었지 않았을까요?
아니요. 어, 세례 요한이 어느 때와 같이 똑같은 세례를 예수님께 베풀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시자 놀라운 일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다 같이 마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하게 들었어요.
음. 우와, 예수님의 세례식, 어, 마치 왕의 대관식 같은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의 세례식 가운데 성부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거든요.
음.
자, 그리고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이 선포되었죠.
음.
친구들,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과 똑같은 마음을 품고 계세요.
음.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길 원하셨듯이 아들 예수님도 하나님과 똑같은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수님을 보시고 기뻐하셨고 그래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고 온 세상에 선포하셨어요.
음.
이후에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일을 시작했고 제자를, 제자를 부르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든 사람을 고쳐주시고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셨어요.
전도사님, 오늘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세례를 베푼 이 사건을 통해서 정말 많은 것을 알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렇죠? 어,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을 쏙 닮은 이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누구라고요? 바로 아들이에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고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마음과 삶을 모시고 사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랍니다. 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그렇게 해야 돼요. 아, 올 한 주 동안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 예수님처럼 날마다 하나님을 닮아가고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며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대흥교회 아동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정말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정말 두 손 모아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지금 우리 실시간으로 우리 함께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어느덧 이월이 되었습니다. 일월 한 달 동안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이월 안에, 이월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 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 예수님의 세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고 또한 보았습니다.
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 예수님의 첫걸음, 그 세례를 통해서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가 씻김을 다시 한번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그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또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직접 보고 들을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임을 우리가 고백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 동안도 주님께서 함께 해 주실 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